안녕하세요, 여러분. 힐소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정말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요. 날이 따뜻해진 줄 알고 실내에 있던 식물들을 다 베란다로 옮겨놨거든요. 근데 추워져가지고 다 얼려 죽일 뻔했어요. 엊그제는 눈이 내렸거든요. 그래서 저녁 산책을 나가는데 롱패딩을 꺼내 입고 나갔습니다. 세상에나. 그런데 오늘은 또 날씨가 너무나 화창하고 따뜻하네요. 밖에서는 지금 애기들이 막 야! 너 거기 뭐 어쩌고 저쩌고 왁자지껄 지금 놀이터에서 아주 파리타임을 하고 있는 소리가 들려오고요. 저는 이번 주 녹음을 다 끝냈기 때문에 평상시처럼 승질 부리지 않고 평화롭게 그 아이들의 비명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쇼츠 하나를 올렸는데요. 장기하 씨의 신곡인데 부럽지가 않어 라는 노래를 짤막하게 불렀거든요. 처음에는 이 노래 자체가 이게 노랜지 나레이션인지 그 경계를 오가는 게 너무 독특해서 호기심에 찾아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재미로만 소비할 음악이 아니었던 게 가사가 정말 좋더라고요. 자, 이 부분을 한번 들어보세요. 너한테 10만 원이 있고 나한테 100만 원이 있어. 그러면 상당히 너는 내가 부럽겠지. 짜증나겠지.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을 해보자. 나는 과연 네 덕분에 행복할까? 내가 더 많이 가져서 만족할까? 아니지. 세상에는 1000만 원을 가진 놈도 있지. 난 그 놈을 부러워하는 거야. 짜증나는 거야. 누가 더 짜증날까? 널까? 날까? 자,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되게 재밌고 심오하지 않나요? 내가 100만 원이 있어도 10만 원이 있는 누군가를 보면서 만족하기보다는 1000만 원이 있는 사람을 보면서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 저놈은 1000만 원이나 있네? 어떻게 모았지? 코인했나? <laughs> 그러면서 부러워하게 된다는 거죠. 사람 심리가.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추천 영상 하나를 보게 됐어요. 대한민국 30살 남자 10명을 모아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최종 질문은 표준 30살 남자를 찾는다 라는 거였어요. 질문에 내가 표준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면 그 앞에 있는 원안에 서면 되는 거였는데 처음에는 가볍게 외모를 물어보더라고요. 10명 중에 과연 몇 명이 나왔을까요?
제가 어디서 듣기로는 남자들은 자기 외모가 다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한대요. <laughs> 확실히 여자들은 좀 다르거든요. 더 예쁜 사람들을 보는 것 같아요, 눈에. 그래서 나는 평균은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좀 굉장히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남자분들은 야, 이 정도면 나는 어디 가서 평균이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짠가요? 영상에서는 총 10명 중에 5명이 나오셨어요. 그리고 그 나오신 분들의 외모도 나오신 이유도 되게 다양했거든요. 한 분은 좀 덩치가 이렇게 있으신 분이었는데 자기는 영화에서 보면 꼭 주인공 옆에 그 덩치 크고 둥글둥글한 친구가 한 명씩 있지 않느냐 해서 나는 내가 표준이라고 생각했다 하신 분도 있었고, 나는 거울을 보면 어디 가서 사는데 문제는 없겠다 라고 생각해서 나왔다 라는 분도 계셨고, 나오지 않으신 분들 중에는 SNS에서 봤을 때 많이 보이는 분들보다 내가 좀 모자라다고 생각해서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연애 횟수였어요. 총 7분이 나오셨어요. 내가 30살에 연애 경험이 한두 번부터 5번까지 다양하게 나왔거든요. 5번이 4분이나 계셨어요. 7분 중에. 이것도 연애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정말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것도 포함인가? <laughs> 근데 대학교 때만 해도 여러 명 사귀는 친구들도 있던데, 또 어떤 친구는 굉장히 신중하고 철벽이고, 이것도 표준을 나누기가 참 어렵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음은 학력. 나는 표준 학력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8분이 나오셨는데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그중 한 분은 나의 표준 기준은 인서울 4년제 라고 하니까 우르르 동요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또 나오신 분들 중에서 자기 주변에는 고등학교 졸업이 평균이다 라고 해서 내가 표준이라고 나오신 분도 계셨거든요. 그리고 요즘은 대학을 거의 많이 다들 가니까 지방에 있는 대학을 나오면 표준이다, 아니면 4년제를 나오면 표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학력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참 뭐랄까요. 이게 굉장히 예민한 문제인 것 같아요. 댓글들 보면 항상 싸워. 유튜버들 Q&A 같은 거 있으면 꼭 키나 몸무게 이런 거 말고도 학교 질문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참 이해가 잘 안 갔어요. 궁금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공부법을 알려주는 유튜버다. 그러면 당연히 궁금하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패션 유튜버야. 아니면 노래 유튜버야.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왜 물어보는 거지? 학교의 그 네임밸류를 기준으로 이 사람을 평가하기 위해서 성실성이나 그런 것들을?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실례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직업에 따라서 학력이 중요할 수도 있고 현실적으로 넘기 어려운 장애물처럼 작용할 때도 있지만 내가 해온 것들이나 이루어온 것들이 학력으로 학력 뽐뿌를 받아서 평가받거나 또는 가치가 떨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학력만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판단한다는 게 참 의미 없는 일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는 표준 수입이랑 자산에 대한 질문이 마지막이었는데요. 이것도 말할 것도 없이 차이가 굉장히 컸어요. 그 기준이. 어떤 분은 30살에 연봉 2,500 정도면 평균 아닌가 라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분은 한 4,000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고, 또 자기는 표준이 아니다라고 하신 분 중에서는 요즘 주식이나 코인을 하는 젊은 층이 많아졌기 때문에 자신은 표준 바뀔 거라고 대답하신 분도 계셨어요. 또 자산 같은 경우에는 나는 학자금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빚을 청산한 것만으로도 평균이라고 생각한다 부터 6, 7천을 얘기하신 분이 본인이 표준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나오신 분도 계셨고, 저 같은 경우에도 제 대학교 친한 동기가 서울에 혼자 자취를 하면서 직장 생활 3년 차인가? 그때 학자금을 다 갚았다고 해서 아, 축하한다 얘기했을 때가 기억이 나거든요. 그때 저는 서울에 있다가 지방으로 내려갔고 대출은 없었는데 어느 정도 모아둔 돈은 있었지만 일은 또 넘치게 많은 되게 힘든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저희 둘을 비교해 본다면 과연 누가 표준이 될 수 있었을까요? 지금 생각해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영상의 말미에 내가 표준 30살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제 원안으로 나오라고 하셨는데 몇 명이 나오셨을까요? 0명. 아무도 못 나오셨어요. 그리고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표준이라는 이름하에 비교의 내용을 계속 얘기할 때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 몇 시간 동안의 비교에도 너무나 힘이 들었는데 우리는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많지 않느냐. 그래서 이 표준이라는 단어 자체가 싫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내가 저 자리에 가서 같은 질문을 받는다면 나는 몇 번이나 저 원안에 설 수 있었을까?
잠깐만 눈물 좀 닦고 올게요. <laughs> 내가 진짜 저기 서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막 가슴이 꽉 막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좀 슬퍼져가지고 마지막에 눈물이 쬐끔 맺혔어요. <laughs> 감수성 풍부하잖아. 근데 솔직히 저는 그런 수치적인 것을 제외하면 지금 하루하루의 삶에 꽤 만족을 하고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영상에서와 같은 상황에 들어가게 된다거나 아니면 제 친구들이랑 비교를 한다면 어떻게 보면 표준에서 굉장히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장, 팀장 하는 타이틀도 없고요. 수입도 일정하지 않고요. 그렇다고 모아둔 돈이 많지도 않고. 근데 중요한 건 나름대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계속 찾아보고, 없으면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즐기고, 비싼 취미생활 아니어도 되잖아요. 고급 레스토랑에는 못 갈 수 있어. 근데 그 요리사가 개발한 밀키트를 사다 먹을 순 있지. 슬퍼요? <laughs> 아닌데. 맛있어. 그리고 그 요리를 하는 시간도 즐겁거든요. 예전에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하루 종일 서서 수업을 했어요. 9시가 넘어서 오면 요리할 힘도 없고 배는 너무 고프고 다리는 너무 아프고 그래서 주방으로 정말 기어갔어요. 살기 위해서 먹었거든요. 그때는 버블티를 만들어 먹을 여유도 없었다고요. <laughs> 물론 돈은 더 많았지만 그래도 제가 표준이라는 생각은 못했던 것 같아요. 연봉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업무 시간도 표준은 아니었어. 9 to 6가 아니니까. 전에 TMI를 말씀드리자면 고정지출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보험이다, 휴대폰이다, 고정지출이 있는데 통장에 일정 금액을 유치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이거는 비워지지 않는 항아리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항아리가 가득 찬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나보다 이 항아리가 엄청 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부러워요. 짜증나. 그래서 제가 SNS를 안 해요. 근데 나만이 가진 것도 있거든. 그래서 저는 표준이라는 걸 완전히 무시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그것에 휘둘릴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진짜 억지로 억지로 합리화시키는 게 아니고 진짜로 만족하고 행복해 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 각자의 표준대로 살아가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의 링크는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오늘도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에는 자막을 달아볼까? 자막을 달기엔 말을 너무 많이 했나? 아무튼 노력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기약 없이 찾아올게요. 오늘도 괜찮은 하루였기를 바래요. 그럼 안녕.